여기 앉아.
아, 뭐야. 잠깐만, 언니 돈이 없어.
지금 카메라예요?
어, 카메라야. 어, 신기하지? 너 감기 걸렸어?
아니요?
아, 깜짝 놀랐네. 목소리 커가지고.
물을 안 먹어.
뭘 먹을지를 모르겠어. 근데 뭔가 이거를 먹고 싶긴 해.
신기하다.
어딨어? 진원이 물 또 가져왔어. 진원아!
미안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늦었어. 다 늦었어.
다들 늦었어요.
셋 다 늦었어.
내가 제일 늦었어.
너무 오랜만이야.
아, 아, 둘은 그때 봤었지.
그러니까.
어, 아, 근데
아,
에,
진원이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아, 근데 언제 그때 마지막으로 봤지?
그러니까.
우리 셋이 마지막으로 본 거는, 어, 로데오에서 그,
그 로데오? 로데오 완전.
아, 여름 아니었어?
거기, 막, 여름,
아닌가?
아니, 여름 아니야.
아니, 근데 긴팔 입었나?
여름은 아니었고, 긴팔 입었었어, 그때.
그지, 그지.
기, 어,
가을,
가을쯤.
가을쯤?
가을쯤.
아,
로제 맞.
나 이거 찍고 나, 나올래?
언니 유튜버잖아요.
아, 어,
얼굴 나올래? 아니면 가려줄까?
어, 나, 난 상관없어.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
아, 그래? <laughs> 안 가려.
어, 너무 신기해.
가리면 좀 힘들거든. 왜? 그래서 물어봐, 만나서.
어.
그 다음에, 아, 나는 안 할래 하면은 안 나오겠지. 뭐. 왜냐면은 가리기가 너무 힘들어.
아, 그럼.
언니, 저 그것도 해보고 싶어요.
아,
뭐?
그 뭐지? 그, 그 뭐지? 슬로우 모션 말고.
타임, 아, 슬, 뭐야, 타임 슬립?
타임랩스.
아, 타임랩스?
아, 어, 되게 못 들어본 막 그런 것들이 나온다.
타임랩스 그, 이렇게 찍고서 막 우리 빨리 막 움직이는 거잖아.
아, 그런 거.
응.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되게 귀여운데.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하세요.
아, 갑자기요? 그러게.
네, 햇빛이 진짜 예쁘게 들어온다.
아, 그래?
응.
어.
언니, 그 뭐예요?
그러니까 얘 뭐 가져와서 또 집을 또 가져왔어.
맨날 가져와.
막 이랬어,
어,
어, 뭐야.
내가.
크리스마스 선물 겸.
나는.
언니 뭐예요?
아니, 잠깐만, 언니도
왜?
아니, 나는
왜 그래?
언니 뭐?
카드야. 나는 카드야. 난 선물은 아니고.
언니, 나 이따 카드 사서 쓸, 쓸 거야.
아니, 아니야, 진짜 별것도 아닌데, 그냥 좀 준비를 해봤어.
네.
난 이건 나만의 전통이라서.
아니,
난 수선이.
아, 꽃잎 봐, 이거 너무 귀엽잖아.
언니.
아니, 꽃잎이 이게 짜증나는 게 안 붙는 거야.
어, 너무 귀여워.
그래가지고.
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고마워, 준호.
아니, 아니, 내가 특별히 언니는 하나를 더 넣었어.
아니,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
눈양이거든?
진짜.
준원이가, 준원이가.
이거는 소라 언니 거. <laughs> 소라 거, 지선이 거.
소라코 주선이.
돈 많으면 언니다.
아니,
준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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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준원, 얼굴은 제가 언니가 아니지만, 준원 언니.
큰 언니, 작은 언니.
고마워, 언니.
고마워, 준원. 진짜 잘 쓸게.
나 이거 집에 가서 봐도 돼? 경건한 마음으로.
어, 나도, 나 집에 가서 볼게.
언니 고마워요.
지금 보기 좀 그래가지고.
편지도.
맞아, 지금 보기 그러니까.
자,
아니라고. 별거 아니라고.
고마워, 진짜 잘 쓸게.
아니야, 진짜.
진원 언니 편지. 소라 언니 편지.
차라리 짧게 필요하면은 충분히 찍어줘.
마음대로 뿌려야 돼.
우와.
잘하네.
나 근데 에그베네딕트 처음 먹어봐.
어, 나도 이거는 먹어본 기억이 없어.
영상 너 봤어? 다 봤어? 거기서 내가 내 친구 얘기 들을 때 표정 봤어? <laughs> 내가 있거든? 나 내가 그런 표정 짓는지 몰랐어.
언니 되게 진지해져.
왠지 많이 안 먹어본 걸 먹어보고 싶긴 하다.
그지? 그래서 나 처음 듣는 그냥 처음 듣는 걸로.
음.
찍어줄까, 언니?
같이.
언니 먼저.
어.
너 어디?
내가 좀 잘릴게.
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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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린 거면 이렇게 하자.
아니면 내가 찍어줄게.
나 흔들린 거 같아.
언니, 언니만 찍어줘요.
아니, 같이 찍어, 같이, 같이 찍어.
음.
되게 무기 흉기 같은데? 둔기?
음.
자리도 많은데.
내가 다 찍었다.
나는 원래 나는 그거랑 베이컨 치즈 신기해. 처음 봐.
요 클래티드크림이 맛있는 데는 진짜 괜찮고.
음,
좀.
그리고 일단 약간 그리고 일단 그리고 되게 뭔가 깨작깨작 안 하고 일단은 식, 난 원래 잘 먹, 잘 먹고 그리고 되게 애가 예민하거나 이런 거보다 그냥 생각 없이 잘 자는 애.
진짜 맛있네. 천상의 맛인데?
근데 꼭 잼이랑 같이 먹어야 더 극강의 단맛이 막 같이 느껴.
음, 음,
음, 치즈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아, 나도 두 개도 싫어, 나 사실. 맞아. 나는 갑자기 폴더폰 사고 싶어가지고 그 스마트 폴더폰 알지?
그냥 맞아.
어른들이 쓰는 거.
어어어.
<laughs> 그 갑자기 뽕 뽑아가지고 막 사려다가 너무 느리대.
어.
그래서 그냥 안 샀어.
그치, 느려.
어.
이거 하다가 그거 하면 너무 느리지.
그러니까. 맞아, 못한대. 그래서 다음 세대가 나와서 다음 세대가 좀 좋으면 그걸 살까 생각 중이야.
그치, 그치.
아, 그래? 너가 인스타에 막 뭐 바꿨다고.
언니 셀카로 찍어줄까? 내 거 너무 후지니까?
응?
언니 거 카메라로 찍어줄까?
아니야, 너가 뭐 머리로 찍은 사진 막 이런
아, 아니, 어, 그냥 이걸로만 찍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찍어도 돼.
비교하는 거 막
안 찍어, 아니, 안 찍어줘.
다 찍어줘. 아, 이거 예쁘다.
여기가 약간.
<laughs> 여기서 찍으면.
언니 둘 다 보느라 힘들겠다.
어, 잘 나온다.
응. 여기 예뻐요.